저 자꾸 끼거든요? 저 한번 죽을게요, 그냥.
<laughs> 저기요. 저기 여기서 뭐 하세요?
아, 저기 자꾸 낙하산이 오류가 있나봐요.
진짜 행운 다 썼군.
여기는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나 드래곤알 이런 것만 나오네?
몰라, 그 터졌어.
아, 나 액자. 아, 이렇게 액자가 나오는 거야? 저기요, 살려줘. 나 물에 갇혔어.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진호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이제 럭키 배틀 로얄이라고 해서 이제 이게 럭키블럭이랑 플레이 모드로 사용해서 하는 모드인데 오늘 엄청난 게스트가 왔습니다. 아, 예.
<laughs>
누굽니까? 여러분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요, 저요, 접니다.
바로
아, 접니다.
반갑습니다.
태경!
바로 접니다.
<laughs> 야, 아니거든, 나거든.
바로
태경!
접니다.
야, 애들이
잠들이!
그런데
비콘이.
<laughs> 주인공병 있어요.
잠들이!
주인공병. 좀 이해해 주세요.
예, 도티님이고요.
알겠죠?
예.
네, 아, 그래요.
아,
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사해 주시죠.
저는 유튜브 하는 도티고요. 옆에 떨거지들 데리고 왔어요.
떨거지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 이 친구들은 앞뒤 안 가리고 그냥 나가요. 기분 나쁘면. 그래서 비위를 좀 잘 맞춰줘야 돼요.
아.
네, 아, 그러면 한번 우리 다른 분들도 저 비콘이부터 수정님 뭐 이렇게 순서대로 소개 한번 하고 가죠.
네, 그렇죠.
네, 비콘아 고고싱.
비코님부터.
어?
<laughs>
<laughs>
뭐라고?
소개하라고요, 소개.
네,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아, 네.
네.
저는 천재고요.
아, 네. 네, 그래요.
바보는 컨셉이에요.
네, 그래요.
네.
자, 다음은 동굴에 사시는 분.
아, 예.
네, 저는 동굴 사는 16살 여자 수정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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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은 아니죠? 거기,
<laughs> 아, 집이 2층 구조예요, 쟤네 집이.
동굴입니다, 동굴.
아, 그래요?
아,
부자시네?
네.
방 하나가 제 거예요. 제 2층에.
야, 이거 2층 집이 원래 그 로망 아니야, 로망?
와.
네, 그러니까요.
<laughs>
와, 쫀다. 계단 타고 올라가는 거 방에. 오, 저 부럽다, 부럽다.
오.
엘리베이터.
와, 엘리베이터 있어요, 집에?
네, 집에 엘리베이터가 올라가요.
와, 쫀다.
아니, 뭔 소리야.
헐.
장난 아니다.
<laughs>
<laughs> 제 옆에는 잠뜰이죠.
와, 뭐야.
잠뜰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저기 소개 좀요. 네?
제가 오늘 주인공입니다.
아, 네, 그래요. 주인공 잠뜰님. 네.
네.
그렇다고 해요, 그냥. 시끄러우니까. 아, 잠깐만, 잠깐만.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자, 그 옆에는 누구신가요?
저는 코디라고 합니다.
뭐, 고대요?
그래요?
고대생이세요?
코대.
고대.
코디?
코디.
코디님.
코디입니다.
아, 코디님.
고데기. 고데기.
왜 닉네임이 코디예요?
저는
네.
몰라요. 그냥 떠오르는 단어.
그냥 떠오르는 단어?
<laughs> 떠오르는 단어.
근데, 네, 알겠습니다. 자, 옆에는 왜 스킨을 저러고 다니는지 모르겠네요. 태경이네요.
헐벗.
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laughs> 하지 마라.
저랑 사겨요.
하지 마라. 아이고, 그럼 옆에 분은 뭐예요? 원주민이시네?
<laughs> 저요?
이분 뭐, 저분 뭐예요, 이분? 어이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네. 소개.
저는 <clears throat> 승찬이에요.
아, 승찬님?
네.
네.
뭐야. 진호님의 실친이죠?
네, 제 실친인데, 실친보다는 이제 좀 학교에서 흔히 말하는 빵 셔틀?
네. 네.
예.
아, 본인이?
예. 예. 아, 제가요. 네, 제가 빵 셔틀이고, 제가 이제.
빵 딜리버리?
본인이?
아, 그렇구나.
본인이. <laughs>
본인이
아이고. 아무튼, 진호님은 빈진호를 좋아하나봐요.
아, 네, 저 빈지노를 굉장히 팬이에요.
오, 저도 좋아하는데.
엘리베 피카소.
달리베 피카소.
아, 그래요?
아까메
늘 보면 안 자랐어. 나도 물감을 짜고 난
에오
라임 장난 아니신데요?
여기까지 왔어. And you can't tell me nothing.
아까맨.
You know that I'm doing it right.
예.
잘하죠?
에오.
아니요, 별로 못해요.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랩 배틀 한번 또 이거 언프리티 랩스타 한번 갈까요?
아, 저요? 언프리티요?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비투의 나그네.
와.
이 정도는 해야지, 이 정도는 해야지, 이 정도는 해야지. 아니 그렇습니까?
예, 저는 원래 노래방에서밖에 안 불러서 이런 자리에서는 잘 안 합니다.
<laughs> 아니 무슨 소리예요 그게. <laughs> 자, 아무튼간 저희가 8명이서 컨텐츠 진행할 거죠.
네, 오늘 8명이서 일단 팀전 한 판 하시고 이제 개인전 한 판 할 건데요.
네. 네. 네.
일단 저희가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네.
네.
여기 사다리 타시면 돼요.
네.
아. <laughs>
나무님 너무 야해요.
아, 나무님이요?
맞아요.
네.
옆에 보면 이게 이제 겨드랑이 터도 있어요.
아, 야해요.
예?
바람 불면 날아가요?
<laughs> 날아가진 않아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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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네, 룰은 아시죠, 도티님?
네, 아까 전에 설명 들어서 대충은 아는데 그래도 시청자분들한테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아, 제가 그 드린 룰표 있으세요?
뭐 하세요?
네, 룰표. 네.
그걸 좀 방송에 보여주시면 그래도
네네네. 좀 되게 번거롭긴 하지만 제가 한번 보여드리죠.
아, 네. <laughs>
<laughs> 자, 알겠네요.
자, 이거 뭐.
네.
아, 제가 할까요?
네네네. 당연히 하셔야지.
네, 그러면 제가 읽을게요. 네.
네.
일단 이게 컨텐츠가 럭키 배틀 로얄인데요.
네네.
이게 일단 각자의 아이템이 지급돼요. 자, 그만 때리시고요.
네.
예. 자, 안에 저기 보시면요. 여기 안에 들어가서 이제 버튼을 한 명씩 클릭하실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각자 아이템이 지급되고 이제 15분 동안 이제 lucky block을 이제 까면서 아이템을 얻어야 돼요.
네.
가장 필요한 광물은 딱 보이시죠?
네, 다이아몬드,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예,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lucky block 사망 시 무효예요. 하지만 처음에는 이제 무효인데 그 이제 여러분들 닉네임 옆에 스코어보드가 생겨요.
네.
지금 다들 스코어보드가 화려하신데 제가 좀 저거 좀 초기화 시켜드릴게요.
네.
좀 이따. 일단 네, 스코어보드가 생기는데 저거 이제 저 스코어보드가 가장 많은 사람은 이제 벌칙을 하실래요?
여기, 이렇게 숫자, 아, 네. 네.
뭐 하면은 좋나요?
그럴까요?
벌칙하면 재밌으니까 그래도.
저는 뭐 워낙 럭키 가이라 그럴 리가 없어요.
<laughs>
아, 하지 마라.
아, 진짜요?
네.
아, 일단 뭐 이제
럭키가이도 통수를 못 빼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건 약간 번외네요, 번외.
네, 번외요. 그냥 좀 재미있게 하려고 최대한
구성이 좋네. 아주 구성이 좋아.
뭐야?
나쁘지 않게
네네네.
이상한 거 생겼어.
했고요.
네, 그리고요.
뭐요?
뭐요?
그리고 이제 룰 또 이제 보시면은 전쟁 시작 후에는 그 상점을 이용할 수 있어요.
네. 네네네.
근데 하지만 lucky block은 부시면 안 돼요. 아셨죠?
네네네.
이제 뭐 이제 팀은 이제 개인전일 땐 2명까지 가능하고 1분마다 자기 위치가 좌표를 공개되니까 예, 조심하셔야 돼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사망 시 뭐 다들 아시죠?
네네네.
네, 포션 먹고 하시고 이제 여기 안에 보시면은 이제 좀 이따 받을 아이템인데 쉬움과 평화로움을 받을 수 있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이제 ghast나 wither 나올 때 좀 시끄럽고 진행이 번거로우니까 네, 그때 이제 사용해 주시면 돼요.
오. 네.
꼭 쉬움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참고로.
네네네.
예.
오케이. 저희는 뭐 다 숙지했죠.
네. 아시죠? 네, 뭐,
오케이, 알겠어요. 일단은 이번 판은 4대4 팀전이죠.
네, 뭐 팀전 한판 하시죠. 그러면은 네, 저희가 또 이제 장난 아니게.
그러죠, 그러죠. 어떡해요? 저희가 이길 텐데.
예, 저 영상 보니까 예, 잘 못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뭐라고요?
예.
<laughs>
이거 서든 어택 하는 거 보니까 그게 총을 예.
어? <clears throat> 네.
일단은
아니에요. 애들 잘 쏘는데, 총.
한 분씩 들어가셔서 도티님부터 들어가서 버튼 누르시면 되거든요.
네, 네. 아, 네네네. 짠, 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짠, 여기 보시면은 버튼이 있죠. 이거를 누르면, 오! 이거 뭐예요?
뭐 받아요? 그게 이제 아이템 각자 생겼죠.
기본템인가?
네, 이제 그게 기본적으로 지급되는 아이템이거든요. 네, 그걸 사용하시면 되고 이제 한 분 한 분씩 들어가셔서
오, 네.
오케이.
오, 신기하다.
와우.
이건 뭐예요? 낙하산이에요?
낙하산인데 이제 아 맞다. 자 건물 안에 아 이제 다른 광물을 캐시면 안 돼요. 아시죠?
네, 알죠, 알죠, 알죠.
그리고 이제 럭키블럭만.
럭키블럭에서만 나온 광물을 캐야 되죠.
네. 그리고 아마 건물 안에 가끔씩 이제 엄청난 lucky block이 있어요. 이제
오!
어.
그걸 타고 멋있게 딱 착지하면서 딱 럭키 딱 낙하산 펼치면은 멋있지 않을까요?
이 럭키블럭이 낙댐을 방지해주는 건가?
그러니까 저 건물 안에서 떨어질 때 좀 이제 멋있게 하시라고 낙하산 준비했습니다.
네. 아, 이따가 낙하산 딱 펴고 다 떨어질까요?
아, 네, 뭐 상관없고요.
<laughs> 네.
낙하산 쓸 일이 별로 없어서 생각보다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한번 해볼래, 이따가. 아, 다 같이 한번 해봐요.
아, 예.
분명히 이거 못 펼치고 죽는 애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자, 일단은 다 뽑으셨어요?
네. 네. 뭐 하는 거야? 이거나?
저부터 뽑을게요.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자세가 뭐야, 이거 왜 이래?
오, 예. <laughs> 아이고, 이게 자세가 좀 <laughs> 그럽니다.
이거 뭐야, 이거? 우와. <laughs> 야, 이거 되게 신기하다. 어허, 야, 무술하는 사람 같아.
자, 이제 안 뽑으신 분들 계세요?
다 뽑았나?
없는 것 같습니다.
뽑았어요.
다 뽑으신 것 같아요.
다 뽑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뭐 통화 나누고.
빰빰빠밤.
네, 아, 그러죠. 그럼 통화방 나누고, 뭐 서버 멘트로 시작 이거 해주나요?
빠람 빰빠밤.
아, 시작이요?
네.
아마 이제 CV 이제 좀 더 시간이 나올 거예요.
네.
그때부터 이제 뭐 시작하는 거니까 15분 뒤는 이제 저희가 50분에 정확히 딱 시작하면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열심히 다이아몬드랑 에메랄드 구하면 되는 거죠?
뭐 1분 남았어요.
네.
네, 50분부터니까 9시 5분까지.
네.
네, 부탁드립니다.
밑으로 내려가서 시작하고 싶어요.
네, 밑에 내려가서 그럼 바로 시작하죠.
네, 한번 낙하산 좀 보여주세요.
내려가면 딱 시작하죠. 아, 제가 딱 한번 또 이제 특공자.
네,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왠지 불안해. 이거 안 펴질 것 같아.
헛!
오, 뭐야?
저기요, 저기요!
아, 네.
오, 야.
헛!
가자!
잠시만요.
헛!
이거 펴져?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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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귀엽다.
아, 저 꼈거든요. <laughs> 저.
<laughs> 아이고, 거기서 뭐 하세요, 거기서. 우후. 야, 이거 신기하다.
됐네요. 아, 저 한 대 좀 치실래요, 누가?
와.
아, 저 또
됐어요? 됐어요?
저,
꼈어요.
뭐야?
아, 됐네요. 저 그만 치시고 이제.
저 근데 이거 낙하산 일회용이에요?
아, 약간,
없어지네요?
저 자꾸 끼거든요? 저 한번 죽을게요, 그냥.
<laughs> 저기요. 저기 거기서 뭐 하세요?
아, 저기 자꾸 낙하산이 오류가 있나봐요. 아, 자꾸 끼네요.
<laughs> 아니, 죽으셨는데요?
저 계속 끼는데요?
뭐라고요?
아, 일단 먼저 이제, 아, 됐네요.
계속 꼈다고요?
계속 낀대, 계속 낀대.
아, 어떡해요?
예.
됐어요, 됐어요?
예, 됐어요.
낙하산은 일회용이네, 일회용.
예, 이제 통화 끊고 그러면
아. 네.
네,
<laughs> 아, 네,
진행하면 될 것 같거든요.
수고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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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여기 남아있어도 되나요?
들어가세요.
아, 네네네.
네. 어. <laughs>
내가 저기 있다 통화방 팠는데.
어우, 이거 좀 끼네, 이게.
태경 우승!
야, 시작하면 해야지.
잠들이 우승!
여기 상자 있다.
여기 바로 앞에 럭키블럭 있어.
시작하면 해야지, 시작하면.
오케이, 여기 여기
예, 여기 있다, 여기 상자 있다.
야, 럭키블럭 있다, 여기.
여기 바로 있어.
잠깐만, 여기 시작하면은, 뭐야, 캔다, 캔다, 야, 캔다, 캔다! 뭐야, 야, 뺏겼다!
시작이야?
뭐라, 시작인가 봐!
와우! 와우!
잠들아, creeper다.
야, 다이아가 뭐 뺏겼다!
샘털어, 샘털어, 샘털어.
야, 럭키블럭도 있다, 럭키블럭.
야, 여기 있다, 여기 많다, 여기.
야, 저 뭐야, 다이아경이.
나 다이아, 나 그거 얻었어. 다이아, 그, very lucky 그거.
Very lucky?
Very lucky? 오, 오, 야.
다이아 갑바야, 다이아 갑바.
나 황금사과, 나 황금사과.
야, 이 잠뜰이 역시.
와우!
클래스.
어떡해?
먹을 거?
아!
야, 여기 럭키블럭 많아, 이거. 이게, 이거,
그러니까 이 주변에 많은데?
근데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나.
아, 이거 spawner이야.
아, 나.
아.
와우!
여기도 있다. 오, 되게 쓰잘데기 없는 것만 나오네?
나 다이아 짱 많이 얻었어!
우와, 대박!
나이스.
행운 터졌.
우와, 이게 다이아를 많이 캐야 돼요. 잠깐 나갔다 올게요. 좀 끼는 것 같으니까.
잠깐만.
나갔다 와야 돼.
쩌도. 아니, 나 그거 있잖아.
오.
Wishing Well. 그거 나와가지고 당근 던졌더니 다이아 한 세트 넘게 있는데, 나?
아, 진짜?
대박.
쩐다.
이기는데?
잠들아.
아, 나는 왜 이렇게 이상한 것만 나오냐?
너가 흘린 다이아들이 내가 먹었어.
Good!
<laughs> 아, 이게 흘릴 정도로 많았어?
너무 많아.
와, 어떻게, 오, 쩡이, 아! 야, 잠깐, 잠깐만. 아, 잠깐, 야, 나 죽는다, 죽는다. 야, 나 죽는다, 살려줘라. 야, 나 살려줘라, 살려줘라.
아, 거인!
야, 거미 뭐야, 이거. 됐다, 이거.
와우, 나 바지도 얻었어. 그 다이아 바지.
야, 너 뭐야, 정체가 뭐야, 너? 너 치트키 썼지, 치트키.
너 우승각 아니야?
아, 이거, 나 이거 있다.
<gasps> 바지 보호사! 바지 쓰리.
아, 잘못 던졌다, 근데. 이거 던지면 안 되는데?
아, 나이스 에메랄드.
야, 나 있잖아.
나이스.
나 그거 우물 있잖아.
응.
어?
우물에다 뭐 던졌는데, 막 잠들이들이 막 나와.
응.
어?
어?
아, 그래?
오, 신기해.
그 돼지들?
아니, 뭔 소리야.
야, 다이아 또 얻었다.
어? 뭐라고?
나 캤더니 닭하고 다이아 같이 나오는 거 또 얻었어.
어, 진짜? 아, 야, 잠깐!
밥?
아.
나도 잠들이 들어왔어.
어?
야, 잠자리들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몰라, 여기 짱 많아.
<laughs>
아.
나이스 다이아!
나이스.
나이스.
아, 좋겠다, 좋겠다, 좋겠다.
다이아탑! 다이아탑!
나이스.
어, 짱이다. 나 부럽다.
나 wishing well 또 나왔다.
어? 짠.
있자.
여기 태경이 형이다. Hi?
이거 같이 깨, 빨리. 이거, 나 죽을 것 같아. 살려줘! 오, 살았다.
여기 너무 많아, 이거.
와, 나 다이아 또 나왔어. 대박.
오, 짱이다.
왜 이렇게 다이아몬드 나와?
와, 부럽다. 나도 좀. 일단은, 아이템을 좀 많이 구해야 되니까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lucky block을 캘게요, 최대한.
템파밍 해야겠구만.
어휴, 여기는 왜 터져 있어? 어이, 뭐야, 아니,
어.
많은 일들이 있었어.
꽃들이 잔뜩 나오네. 이거 맵에 있는 다이아 블록 이런 건 캐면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지?
나이스 갑옷. 나
나이스.
나이스.
철바지.
야, 난 다이아 풀세트인데 거의?
와, 아주 열심히 다니시네, 이거.
나 다이아블록 8개야.
아, 맞다. 이거 철 캐도 된다 그랬는데, 여기 신호기는. 아, 나 아까 안 캤네?
나 다이아 나 2세트 넘어.
뭐 캐도 된다고?
<gasps> 진짜로?
어.
난 한 개도 없는데?
나 다이아블록 8개라니까?
다이아블록 8개라고?
와, 짱이다. 아, 나 왜 이렇게 운이 없냐?
뭐요?
어? 나 엔더진주 엄청 많이 나왔어.
아, 오, 나이스. 철블럭. 철도 필요해요. 엔더 진주?
어.
나 징징이들 나온다. 아, 시끄러, 징징이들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오, 나이스.
어, 고기다.
우물. 우물에다가 이거 던지면은. 아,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 Lucky Axe, Lucky Axe.
오. 오, ghast가 잔뜩 나왔어. Lucky Axe?
어.
나 럭키 포션.
대박.
<laughs> 야, 너네 되게 잘 먹는다.
럭키 포션 그거 사기야.
나는 안 나오는데.
럭키 포션, 럭키 포션 신속 쩔어.
아, 이거 자꾸 나오네, 이거 우물.
럭키 포션 사기야.
뭐야? 오호! 쓰잘데기 없는 금괴만 잔뜩.
이 밑에 철블럭 이거 캐요? 캐도 돼요?
철블럭? 아, 맞다. 여기 있는 건 캐도 돼.
어디 있는 거?
신호기 밑에 있는 거.
우물에 있는 밑에 거는 캐도 된대.
캐도 돼요?
나이스
오,
오케이.
럭키포.
나 엄청
그 우물에 있는 건 캐도 되는 거구만.
이거 캐도 된대요, 여러분.
그럼 나 wishing well 2번 나와가지고 엄청 많이 캤어.
아, 나도 많이 나왔었는데 우물?
나이스.
오케이, 철블럭 9개.
어차피 근데 철은 별로 안 중요해.
응? 나 다이아 2세트.
다이아랑 에메랄드로 그 나중에 총이랑 방어구 사잖아.
오케이. 아, 이거 이겼는데 거의?
야, 이거, 아, 근데 아니야. 이게 그래.
아니야, 저쪽도 우리보다 몰랐어.
이게 항상 우리만 잘 나온다고 생각하면 안 돼. 나 진짜 난 안 나오잖아. 어?
아, 꽃만 나와.
이거 뭐야? 아, 이거 쓰잘데기 없는 것만.
가스다.
뭐야? Lucky Village. 야, 일로와.
아니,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
다이아 13개 럭키 헬멧 줘. 뭐야?
왜 이렇게 운이 안 좋아?
뭐야, 래.
어, 뭐야, 양동, 아,
여기는, 오! 나이스! 나 에메랄드 블럭.
오, good.
나이스.
나 양동이 얻었어.
양동이?
오케이.
양동이도 필요하지 않을까?
아!
모르겠네. 이거 물도 퍼야 되나?
어, 뭐야.
물이 있나?
아.
물, 와!
와, 이게 lucky block이 많네. 아, 엔더진.
살려줘!
<laughs> 아유, 잘 가.
나도 죽었어.
나 투척용 unlucky potion이거든?
뭐야?
그거 이거 보고 하는 거 아니야?
오! 좋은 거 먹었다.
사기인데, 이거?
오.
Unlucky potion 이거 뿌리면 다 죽겠는데?
나이스 철갑옷.
아, 진짜? 야, 그거 진짜 좋다. 그거 하나, 이거 뭐야?
와, 왠지
뭐, 아우,
아, 돈.
<laughs> 아이?
이게 형 hi?
<laughs> 너도 여기 있니?
모르 보소?
나 very lucky sword 있어.
야!
Very lucky sword.
우와, 쫀다.
이런 것도 있어?
나 날카 5.
대박.
아니, 이거 비콘이랑 잠들이가 하드 캐리 하겠는데?
아유.
Wow.
살려줘!
왜?
물에 갇혔어!
<laughs> 야, 아,
빨리 스폰에서 동쪽으로 와.
스폰에서 동쪽으로? 수고,
빨리 여기 이름 표면 있다. 이름 너무 앞에. 아.
수고해.
아싸, 철블럭 또 캔다.
Nice.
가스다! 가스가 나타났다.
Peaceful로 바꿨다가 다시 쉬움으로 바꿔.
맞아, 맞아.
아니, 근데 저는 왜 이렇게 운이 나쁘죠? 지금? 이거 짱나네? 여기 저기 있다. 아, 나.
나도 갑자기 운이 없어졌어.
야, 근데 잠들이 좀, 아, 나 진짜! 안장 같은 것만 나와. 말먹이랑.
아우, 좋겠다.
어, 좋겠다.
야, 여기는 뭐야?
나이스 다이아 부츠.
어,
너네 뭐니? 너네 뭐니?
나 very lucky sword 있는데.
good.
너네 뭐야? 안녕?
어, 운반이는?
나이스 금괴.
아, good.
아, <laughs> 금괴 무쓸몬데? 야,
왜?
아니야.
여기 많다, 여기.
황금사과.
오호, 이쪽으로 가야지. 이쪽으로 가야지.
아, 이거 우물 것 같아 또.
여기에?
위더.
아, 나 진짜. 아, 오늘 좀 안 되는 날인가? 아, 나 원래 럭키 가이였는데, 럭키 가이.
Wither 소환해갖고.
쯧 행운 다 썼군.
여기는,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아, 나, 드래곤알 이런 것만 나오네?
헐, 나 금 찾았어.
아, 나 액자, 아, 왜 이렇게 액자가 나오는 거야? 저기요, 살려줘.
<laughs>
나 물에 갇혔어.
잘가.
내가
야, 살려줘요! 야, 살려달라고. 어? 야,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거? 살려줘, 살려줘.
그리고
살려줘요!
안녕은 영원한.
아, 나. 아, 이거
영원한 헤어지.
오!
죽는데도 시간 걸려, 이거.
내 옆에서 터지는 소리 들렸어.
내가 방금 creeper 소환했거든, 터져서.
오빠인가 보다, 그러면.
아, 살려줘! 아, 아, 죽었다. 어?
뭐야, 너 따소가 스켈레톤.
<laughs> 야, 나 너네만 믿을게.
어.
어, 형,
<laughs>
아.
나 very lucky sword 있으니까 걱정 마.
야, 근데 이거 very lucky sword는 필요가 없다니까?
그래?
이거 총으로
아, 맞다. 총이지?
오!
싸우는데 이게
다다다다다.
근데 나 그거 먹었어, 형.
근접무기 있어봤자 소용이 없. 뭐?
그거 lucky bow.
아, lucky bow?
헐, 그러면 그거 사긴.
Lucky bow 먹으면 뭐해. 총이 좋지.
헉, 나도 lucky bow!
화살도 있는데?
아닌가?
나 화살도 있는데?
이 lucky bow가 좋을 수도 있겠네?
형, lucky bow 사기야.
더 센가? 총보다?
몰라, 몰라.
아니야, 그래도 역총은 빠바바박 쏘잖아.
와, ghast, ghast!
Nice lucky bow 2개. 아!
<laughs> 아유, 저 친구는 왜 이렇게 터져? 이거 내가 죽었던 데인가, 여기?
Wow, 나 죽을 뻔, 나 죽을 뻔, 오우.
오, 살았어?
어.
축하, 축하.
나 죽어, 나 죽어!
뭔 소리야?
와!
내가
잘 가. 어휴, 뭐, 이거, ghast였나?
여기 구멍 있네.
여기 어디야? 나 갇혔어.
아니, 이게, 여기 잔뜩 있다. <gasps> 여기 짱 많아, 짱 많아요.
이다.
아니, 지하에 몬스터들이 왜 이렇게 많아?
아, 석영.
어이, 뭐야.
화살. 야, 화살 잔뜩 먹었다.
화살 있어, 나.
이런 거 좀 쓸모없는 거 좀 버리고.
아, ghast, ghast.
오케이, 또 다이아 탑, 다이아 블록 탑.
오, 나이스.
오, Good.
<gasps> 다이아 블록 탑이래. 와. 이거 계란.
Nice.
그거 캐도 돼?
와, 다이아몬드다.
그거?
당연하지.
나이스.
나오는 건 다.
뭐야?
다이아 5개.
아, good.
다이아 5개야, 이제?
<clears throat>
아, 뭐야, 이 돼지들.
나 용암 나옴. 와, 아, 왜 이상한 것만 나와, 자꾸. 고양이들 필요도 없는데, 이거. 야, 럭키 포션 먹었다, 럭키 포션.
나도 럭키 포션 안에 있어.
우와, 신속 재생 화염 저항 오, 쫀다.
두 개 사기야.
사기요, 그거.
헉, 사기네?
두 개 사기야.
뭐야, 오, 금괴?
나이스 우물.
이건 캐면 안 되겠죠? 뭐야? 막대기? 아니, 근데, 아, 이게 총알 살려면은 다이아가 많이 필요한데.
아이, 철 나왔다, 에이.
에이, 에이.
다이아.
오, 이거 뭐야? 야, 이거, 야, 잠깐만! 야, 여기 슈퍼치킨 있거든?
왜요?
근데 이거
그거 내가 소환했던 건데?
이거 짱세, 오!
나.
오, 짱세, 잠깐만. 여기 아니, 이거 없어져. 오, 죽겠다.
형, 이거 해도 되나?
어떤가?
징징이 나와가지고 징징이한테 교환해가지고
어?
아, 맞아, 맞아. 그거 럭키 헬멧 이런 거 얻을 수 있거든.
럭키 헬멧 이런 거 얻어도 되나?
아, 그래? 안 되지 않을까?
<clears throat>
안 되지 않을까?
아, 나 물에 빠져 죽어. 빨리 죽어줘.
아니,
상자.
여기 있다.
철은 필요 없겠지?
아, 나이스 나무.
나이스.
버려.
아, 나 그레이트 디펜더.
<laughs>
아, 나.
빨리 죽여줘, 나. 물에 빠져 죽네.
너 그거 유리 깨야 돼.
여기 있다.
아, 빨리.
아!
오케이, 죽었다.
<laughs> 나 오늘 좀 안 될 날인가 봐. 자꾸 이상한 것만 나와.
바보.
오, 나이스. 에메랄드 블럭.
Good.
나이스.
Good.
하나.
그.
이거다. 이거다, 제발. 여기. 행운의 신이시여.
에이, 철블럭 나왔네.
뭐야? 와, 나이스!
왜?
뭐.
와, 터졌다, 터졌다!
뭐가?
에메랄드, 에메랄드. 오, 나이스. 에메랄드 28개.
나이스!
Nice, nice.
와, 짱 많네?
Nice.
나이스. 여기 있는 철블럭은 캐도 돼요?
총 사겠다, 총.
나이, 나이, nice.
나이스!
자, 내 이름 부르는 거 아니지?
Nice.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야, 저기요.
나이, 나이, nice.
나이스!
야, 엄마.
나이스!
야.
내 너의 별!
하지 마라, 하지 마라.
<laughs>
어?
Nice, 30.
<laughs> 야, 하지 마라.
나이스!
<laughs> 어? 야, 올라가고요. <clears throat>